김기선 의원이 사퇴하며 비례대표 후보 간 자리 나눠먹기 파문이 일었던 광진구의회. 결국 후순위자인 임병주 의원이 자리를 승계했는데요. 광진구 시민단체연합은 이번 사태에 대한 진상규명과 임병주 의원의 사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구정의 건전한 발전을 위하여 위원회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광진 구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새누리당 비례대표 출신 김기선 전 의원이 사퇴하면서 후순위자인 임병주 의원이 취임했습니다. 김기선 전 의원은 임병주 의원과 임기 시작 일 년 후 의원 자리를 넘겨주겠다고 약속했고, 이를 이행하지 않을 시 매달 천만 원을 배상하기로 각서를 썼습니다. 이런 사실이 지역사회에 알려지면서 파장이 일었지만 이날 예정대로 임병주 의원은 자리를 넘겨받았습니다.
임병주 의원님을 복지건설위원회 보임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임병주 의원 취임에 앞서 같은 날 광진구 시민단체 연합인 광진시민사회단체 연석회의는 기자회견을 열고 이번 비례대표 나눠먹기 사태와 관련해 진상규명과 임병주 의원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임병주 씨는 공개 사과하고 즉시 비례대표 의원직을 사퇴하라!
또 월 천만 원을 배상키로 한 각서는 가히 엽기적인 행태라며 비판했습니다.
흔히 지자, 지방, 지방자치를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꽃을 꺾어버리는 행위를 한 것이 아닌가. 돈을 주겠다라고 하는 각서를 쓰고 깡패 조직처럼 그 뒤에서 그만두라고 종용하는 행위를 했다는 것 자체는 참으로 부끄러운 행동입니다.
시민단체 측은 새누리당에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성명서와 항의서한을 내용증명으로 발송하고 당의 조치가 미흡할 경우 다음 달 삼 일 동부지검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조성협입니다.